나의 슈퍼스타는 아버지다. 나를 지키려고 모든 것을 다 할 수 있는, 절대적으로 믿을 수 있는 사람. 예수의 모습이 또 아버지의 형상과 닮지 않았을까.
가족이다. 저에게 있어서 가족이 없었다면 여기까지 올 수 없었고, 공연을 올릴 때마다 좋은 일이 있을 때마다 함께 할 수 있고 같이 슬픔을 나눠줄 수 있는 사람은 가족이라고 생각합니다.
나의 슈퍼스타는 어머니다.
저의 와이프죠. 아, 이유가 뭐 필요했겠습니까? 저의 삶의 원동력이고.
나의 슈퍼스타는 육현욱이다.
육현욱이다. 이 작품 함께하고 있는 육현욱 형님이 배우로서 attitude라든가 현욱이 형을 보면서 많이 배웠고,
연기, 노래, 춤 모든 밸런스가 완벽한 분이신 것 같습니다.
나의 슈퍼스타는 스티비 원더다. 제 마음속에 언제나 넘버원 슈퍼스타입니다.
나의 슈퍼스타는 슈팅스타다. 이 아이스크림이 되게 통통 튀잖아요. 굉장히 매력있고 이 슈퍼스타는 그만큼 매력있고 통통 튀는 슈팅스타다.
나의 슈퍼스타는 나다.
나의 삶이다.
지금의 저입니다. 지금 이렇게 배우로서 살아가고 있고 지저스 크라이스트 슈퍼스타에 참여하고 빌라도로서 최선을 다하고 싶은 마음에서
나의 삶 자체가 나의 슈퍼스타고 내가 지금 올인하는 것도 슈퍼스타니까.
제 자신을 사랑하고 응원해주고 아껴주고 해야 저를 보시는 분들 역시 사랑을 해주시지 않을까.
나의 슈퍼스타는 여러분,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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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러분입니다. 늘 응원해주시고 기다려주시고 사랑을 보내주시는 여러분이 계시기 때문에 찾아뵐 수 있는 것 같습니다.
여러분 슈퍼스타가 없으면 저희 지저스 크라이스트 슈퍼스타는 있을 수 없습니다.
왜 슈퍼스타 분들께 왜 여러분이 슈퍼스타인지 알려드리고 싶습니다.
뮤지컬 밴드 덕분에 제가 다시 이 역할을 할 수 있어요. 항상 응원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